한적한 청주공항. 이게 크리스마스 때 그리고 오늘 승권 발권했고 <laughs> 생각외로 화장품 때문에 그냥 위탁사물로 때려 붙여버렸고. 어, 오늘 사람 좀 많네. 바이오 등록. 압박 스타킹. 제주도는 흙이 문화지. 첫 번째 일정 갑시다. 오, 야, 제주공항view 식당인데? 고기가 품절이라 돌아갑니다. 다음 식당으로.
배고파요.
<laughs> 돌문어 무침, 대파수육, 멸치국수, 소금. 맛있겠다. 어, 제대로야, 제대로. 야들야들. 고사리육개장은 어때?
맛있다.
안개가 자욱하다. 아니? 이렇게 해서.
뭘 삐지냐? 어이가 없네. 오랜만에 본다 냉우동. 정방폭포 한라봉 농장. 소량만 한번 여쭤봐야겠다. 아, 날씨 좋다. 김치지. 한라봉 빵집의 소보로빵은 제주도 모양입니다. 아인슈페너, 코코넛 라떼, 레드향 마멀레이드 타르트 바다뷰도 좋아. 음. 어우, 야, 곰인형이 엄청 크네. 이건 바로 생각하는 곰. 음, 너무 큰데? 오메. 우와, 오, 신기하다. 뭔가 좀 곰이 진짜 미국, 미국 곰 같아.
야생곰. 털이 너무 빠졌어, 애들이.
주댕이가. 내 애기들 보고 물 같다. 이거 무섭게 생겨갖고. 근데 털 왜 이렇게 밋밋하게 생겼어? 여기 가운데 얘네들은 귀엽네. 햄스, 햄스터 아니야, 햄스터 이거는?
귀엽다.
디즈니랜드 개장 컨셉? 오십오 년, 우리 육이오 전쟁할 때 여기는 놀이공원 만든 거야?
또 있다. 태어난 게 대박인데?
여기 곰인형 숨어있어.
가짜가 숨어져 있어.
<laughs>
너무 귀엽다.
팔, 구십 년대 되니까 확실히 퀄리티가 올라가고 애들이 살쪄갖고 지금 다 볼때기가 지금 빵빵해졌거든.
뽀송뽀송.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등장. 네. 저기도 지금 손님, 손님이 흔들고 있어.
어, 횡단보도 건너면서 핸드폰 하면 안 되는데? 얘 봐봐.
기네스부요? 뭐가 보여?
돋보기로 갔더니
아, 예, 예. 완전 대두 대두.
안 귀엽네.
가격 안 귀여워? 가격 얼마길래? 얼마일까요?
오만
어휴. 어휴. 오, 여기서 이렇게 귀한 분을 만나다니. 잡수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이 주먹만한 게?
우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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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laughs>
스윙.
안녕해줬어?
아, 귀여워.
네?
귀여워.
죽수가 가짜잖아. 가짜 가짜 하지 말고. 진짜 진짜 여기 있어 지금.
연돈 가자.
연돈 연돈.
냠냠이.
저번 호텔? 옛날 연돈? 지금 연돈. 커다란 모니터로 홍보도 나오고. 볼카츠, 안심돈가스, 치즈 볼카츠, 또 안심돈가스, 카레. 거의 부시는데? 와우. 안심이 확실히 부드럽다. 질기지도 않고. 후기 어떠신가요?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한 번쯤 와볼 만하다?
꼭. 퀴즈 낼게. 남자는 타면 안 되는 버스는?
금남버스.
맞았어.
붕어빵 가게 아니야? 맞지?
맞네. 붕어빵 가게로 바뀌었네. 바로 여기서 그 꽃이 그걸. 아이고. <laughs> 저번에 찍은 거랑 똑같게 한 번 더 하고. 요게 저번에 찍은 거고, 이게 이번에 찍은 거고. 올 때마다 들르는 것 같아, 매일시장은. 아침에 바지 보러 왔나? 아침에 잘 늘었는데. 따이기 좋다 아이가.
좋은데? 줄 알았어.
<laughs> 너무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 미안해.
도, 도망치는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무서워하는데 되게? 하면서 요거 삼십 초 요거.
감사합니다. 어? 만두 사고, 흑돼지 철판구이, 김밥, 여보가 황금양도 사고, 흑돼지 금 철판구이, 김밥도 샀고, 이건 만두였지. 만두빵이라고 팔던 거. 세 종류. 오, 바닷물 속에 오징어. 오, 보인다 보인다. 이거 갑오징어 갑오징어.
우와. 우와, 물고기 떼 뭔데? 새떼 같다. 헤엄쳐. 오, 대왕 해파리 엄청 커. 이거 뭐야? 죽은 건지 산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커.
어, 저기 문어, 문어, 문어.
문어?
저기 미역 옆에 끝, 미역 끝자락에 보여? 앞으로 간다.
오, 여기 가운데 있다, 가운데. 문어인지 뭔지 이거.
오징어 같은데?
제주도 바다는 그냥 이렇게 항구에. 와, 씨, 뭐야, 너무 커. 해파리 뭐야? 물고기 떼를 그냥 부두에서 그냥 볼 수 있어. 와, 신기하다. 유에프오 있는데요, 뭐 여기 유에프오. 유에프오 있어, 유에프오. Hello가 아니라 사실 빠이빠이긴 하지만. 앉아서? 신났네, 신났어. 집 가니까, 집에 가니까 신났어.
집에 간다.
아, 망치로 한 대 맞은 것 같이 생겼네.
주시고 부풀릴 때는 탈출 직전, 붉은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뒷자리에 사람이 없어요. 게이득. 야,
찍으면 안 되잖아.
아, 그런가? 딱 걸, 걸, 걸어가는 게 어딨어 이게.
공항,
버스, 버스는 몰라. 그냥 걸어서 가네.
처음이네, 이것도.
어, 처음이다. 근데, 근데
공항이 꼼꼼하니까 가능한 거다.
얼기.